예전부터 치아는 오복 중에 하나라고 하지요. 그러나 장애인들은 치아 관리 및 치과 진료에 많은 어려움을 경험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장애인들의 치과 진료 및 치아 관리를 위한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. 장애인들의 경우 치아 진료를 제때 받지 못해서 평균 충치 개수가 비장애인에 비해 2배라는 조사 결과가 있습니다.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사회 장애인들을 위해 온 8월 26일과 9월 2일 서울시 장애인 치과병원이 한우리정보문화센터 앞마당 주차장에서 무료 치과 이동진료를 진행합니다. 등록장애인 누구나 이용이 가능하며 구강검진, 스케일링, 불소도포, 충치치료 등 치아 관련 진료 및 치료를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. 오전 구강검진 후 치료가 필요한 경우에는 오후에 치료를 진행하며 진료를 원하는 장애인은 안내데스크에서 접수 안내지를 작성한 후 지역개발팀에 제출해서 신청하시면 됩니다.
참새TV.